안녕하십니까. 거제 푸른 신호등입니다. 저는 오늘 거제시 장평동 거제 도로 58번 도로 지금 통영에서 시청 쪽으로 장평고개 1번 교차로에서 지금 굉장히 지금 차들이 내리막길에 많이 가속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는 1번 교차로에서 바로 밑에 좋은 아파트 지금 삼거리 신호대까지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난 지역입니다. 지금 클로즈업에 보면은 수탕 아파트 앞에 옆에 지금 방음벽을 해놓은 지역에는 가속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고, 여기는 교통사고가 많이 나기 때문에 가속 카메라를 지금 단속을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설치해 놨습니다. 여기는 몇 년 전에 가속 카메라를 충격하는 사고, 이런 사고가 굉장히 많이 발생했습니다. 저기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이유는 지금 이 도로가 지금 내리막길에서 굉장히 가속도 많이 하고 있지만은 바로 지금 화면을 돌려서 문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다름이 아니고 지금 바로 앞에 장평 좋은 아파트 앞 신호대, 삼거리 신호대 지금 신호등이 보입니다. 여기는 사망사고도 있었고, 그래서 지금 저기 안전시설을 좀 해놨습니다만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바로 옆에 고연전기 공장 앞에 지금 중앙 가드레일이 아닌 도로 바닥을 보면은 절대 감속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 중앙 둘레대가 아닌 바로 또 가드레일이 하나 있습니다. 이 좁은 길을 정비공장 쪽으로 우회를 할 수 있는 이 가드레일 때문에 굉장히 지금 수년 동안에, 수년이 아니고 수십 년입니다. 이 가드레일 때문에 지금 보다시피 이 가드레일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지금 차가 지나가죠. 여기에 문제점은 또 도로가 굴곡이 좌우로 차가 흔들다 보니까 초행길 운전자들이 갑자기 가속을 해서 이 진입을 하다 보면은 핸들을 놓치는 이런 상태도 있고, 좌우로 도로가 바르지 못하기 때문에 좌측 지금 보다시피 가드레일 충격을 해서 지금 오그라져 있습니다. 이 문제가 지금 여기에 교통사고 나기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여기 거제시에다가 자주 이 제거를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민원이 많이 들어올 때 해결한다는 그런 그 답변을 받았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이 보행자들이 이쪽에 아까 카메라 설치된 수창 아파트 쪽에서 내려오는 보행자들은 바로 요 산 쪽으로 지금 펜스를 이리 안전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가드레일을 제거를 해주면은 시내버스도 장평 저기 건아파트 신호대에서 우측을 좀 들어가고 되어 있습니다. 이 가드레일만 제거를 한다면은 지금 가차선을 타서 시내버스나 장평 지금 방금 승용차 들어가는 이런 차들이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고, 옆에 1, 2차선 차들도 갑자기 옆을 꺾어 들어가는 이런 사고 위험이 덜할 겁니다. 거제시에서나 여기가 58번 지방도로입니다. 종전 14번 국도였지만 우회도로가 들어서면서 지금 이 도로에 이런 시설을 해놨는데, 지금 굉장히 이게 사고가 많이 옵니다. 비가 오던 하면은 바로 절대 감속이라는 이 지금 페인트를 그려놓은 여기 도로 노선이 좌우로 차가 흔들고, 방금 말씀했지만은 초행자, 초행길 운전자들이나 우리가 자주 다니는 운전자들도 노선을 바짝 잡고 운행해야 되는데, 좀 운전부주의도 문제가 있지만은 이 가드레일을 왜 지금 이에다가 이대로 방치를 해야 되는지, 교통사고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이 일부 운전자들은 바로 옆에 정비공장이 있는데 이는 말이 안 맞다. 교통사고가 나면은 결과적으로 보험, 사고 나는 사람도 불이지만은 전체 보험료가 올라간다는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을 이야기 드렸습니다. 거제시에서는 이 빨리 지방도 58번 지방도를 관리하는 관리청에서도 이 문제점은 하루빨리 수십 년 된 문제점을 빨리빨리 해결해 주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장평 가드레일 사고 현장 앞에서 거제 푸른 신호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경찰차도 지나갑니다. 이 문제점은 자주 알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해결해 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